자, 오늘은 서귀포 세연교, 저 앞에 보이는 섬이 새섬이에요. 세연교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바로 여기 바닷가고요. 저기 서귀포항 유람선. 자, 이 저쪽에 보이는 섬은 범섬입니다. 범섬. 저쪽이 강정항 해군 기지 있는 곳이고요. 자, 여기는 새 섬을 건너가고 있습니다. 아, 이제 해가 떠가지고 완전히 막, 아우, 눈을 못 뜨겠어요. <laughs> 그래서 살짝 옆으로 돌리면서 찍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간은 아침 8시 25분쯤 됐고요. 자, 뭐 시간상 역광이 <laughs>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자, 저기 서귀포 시내예요. 서귀포 시내. 똥강아지 빨리 오세요. 자, 저쪽이, 저기 보이시죠? 저쪽이 우리가 국민학교 때 6년 내내 소풍 갔던 곳입니다. <laughs> 자, 여기도 도는데 한 30분 걸리니까요. <laughs> 자, 걸어서 천천히, 여름에 특히 좋습니다. 그늘 속에서 걷고 있습니다. 걸을 수 있어요. <laughs> 어우, 강아지 잘 까는데, 응? 저 섬이 범섬이에요. 아주 낚시 포인트입니다. 여기도 낚시가 썩 잘 되진 않아도 심심풀이를 하기 좋은 곳이에요.
여기 그 관광객들 하시는 분들, 관광객들 분들은 여기로 굉장히 많이 오셨다 가셨을 거예요. <laughs> 자, 아주 걷기가 좋습니다. 바닥이. 저기는 범섬이고 이거는 문섬이에요. 문섬. 산호 군락지가 밑에 이제 많이 이루어져 있는 섬인데 아주 물속이 경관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 다이버들께서는 최상의 장소라고 볼 수 있는 곳이에요. 문섬. 자, 이제 점점 자, 서귀포 시내와 저쪽에 보이는 건 한라산입니다. 한라산. 예. 자, 또 저쪽은 이제 그 법환동이라고 법환이에요. 법환이. 그 뭐라 해야 되나, 축구장 있는데, 월드컵 축구장 있는데요. 자, 이렇게 여기 엄청 길이 깨끗해요. 자, 섬 보이시죠? 문섬. 문섬 옆에 조그만 섬이 또 하나 있어요. 그건 새끼섬이라고 그래요. <laughs> 자, 여기가 이렇게 휴식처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내려가 볼게요. 뭐 여기로 이렇게 걸어가는 데가 있을 건데. 올레길 코스예요. 올레길 여기. 예. 자, 이거 뭡니까? 동그란 거. <laughs> 자, 세연교 다리 밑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자, 우측 보행이라서, 자, 우측 보행을 <laughs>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뭐 사람이 없어요. 너무 일찍이라서. 자, 아이고, 한라산 정면으로. 아이고, 어디냐. 저거. <laughs> 자, 일로. 자, 일로 먼저 가라고 써 있습니다. 이렇게. 그늘이 져 있어요, 일단. 그래서 여름에도 시원하게 걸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제가 오늘따라 들으는 그 셀카봉인가 <laughs> 뭔가를 안 갖고 왔어요. 올 생각을 안 했다가 시간적 여유가 조금 있어서 여기를 한번 오랜만에 진짜 와봤습니다. 전에는 이런 시설이 없었어요. 걷는 것도 그냥 땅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낚시 가방을 메고 여기를 오려면은 너무 힘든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하면 뭐 끌고 다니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끄실 수 있는데 그때는 없어서 짊어지든지 뭐 <laughs> 어깨에다 매든지 해가지고 <laughs> 낚시를 다녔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요 섬에만 데려다 주는 배가 생겼어요. 배가 운임이 4,000원이었어요. 옛날에 처음 생겼을 때. 지금은 한 2만원 달라 할 건가. 그래서 4,000원 주고 배를 타면 딱 포인트까지 내려다 줘요. 내려주면은 이제 거기서 낚시를 하고 끝나면 데리러 옵니다. <laughs> 몇 시에 데리러 온다고 서로 약속을 해가지고, 그러면 그 자리에서 또 배를 타면 돼요. 이게 보리수 나무입니다.
저 앞에 바닷가가 보이죠? 예. 여기 명칭은 새섬입니다. 새섬. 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섬 앞에 저기 작은 섬, 여기 새끼섬이라고 그래요. <laughs> 자, 이제 여기를 낚시를 가려면 도보로는 일로 넘어가야 돼요. 여기 이 끈 사이로 이렇게 막 사람들이 넘어갔잖아요. 낚시꾼들은 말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넘어가고, 이제 배 타고 오면은 저 방파제 있죠? 저기 등대, 저기 등대 아련히 보이죠? <laughs> 저 등대에 내려줍니다. 예. 지금은 그 등대에다 내려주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 아이고 햇빛이 너무 강하게 아주 올라오고 있어서 진짜 눈이 아픕니다. 눈이. <laughs> 선글라스를 껴야 되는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돌면 한 25분에서 한 30분? 저야 뭐 천천히 걷는 사람이라 가지고. 자, 오늘도 이제 이렇게 점점 바닷가가 가까워지지만은 더 이상은 어떻게 갈 수가 없어서 그냥 여기에서만 이렇게, 자, 바닷가가, 자, 여기에서만 이렇게, 자, 아이고 저기 낚시하시는 분이 계시네. 저 앞에 계시죠? 여기 제가 좀 확대를 해볼게요. 예, 낚시하시는 분이 두 분이나 계시네. 이야, 일찍 와서 자리 잡았다. <laughs> 자, 새섬과 새끼섬, 예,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오늘은 또, 아, 여기도 계시네. 바로 앞에도 여기 낚싯대가 보이시죠? 자, 여기서 이렇게 진짜 시간 보내기는 좋은 그런 섬입니다. 새섬. 오늘도 여기까지만 찍고, 부지런히 걸었다가, 예, 여기 있는, 여기 소나무과 뭐 다 있네. 쥐똥나무, 돈나무, 팔손이나무 뭐 다 있습니다. 이게. 자, 여기까지만 찍을게요.